본문은 시편 27편 14절, 전도서 3장 11절, 이사야 40장 31절입니다. 샬롬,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는 신앙에 대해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는 살아가며 수많은 기다림을 경험합니다. 자녀의 성장, 사업의 회복, 질병의 치유, 관계의 회복, 그리고 언제 응답해 주실까 하는 기도의 기다림까지. 시편 27편 14절에서 다윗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여러분, 기다림은 단순히 가만히 멈춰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며 마음을 지키며 믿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입니다. 전도서 3장 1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다. 우리가 보기에는 늦어 보이지만 하나님께는 결코 늦음이 없습니다. 그분의 시간표에는 오차가 없고 그분의 응답에는 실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조급할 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조금만 기다려라. 내가 일하고 있다. 우리가 불안할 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내 때가 가장 완전하다. 우리가 포기하고 싶을 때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사야 40장 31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기다림 속에서 우리는 힘을 잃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새 힘을 얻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게 하심으로 믿음을 성숙하게 하시고 더 큰 은혜를 받을 그릇을 준비하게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은 일하고 계십니다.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지 않아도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오며 그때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아, 주님이 이렇게 완벽하게 준비하고 계셨구나. 오늘 하루 조급함 대신 믿음, 불안 대신 기대, 포기 대신 소망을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여호와를 기다리는 자는 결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때는 반드시 옵니다. 아멘. HVH 성령비전동산.